<laughs> 오빠 잘자.
오빠 잘자.
그냥 쳐자, 이 병신 같은 놈아.
오빠 잘자.
잘 자요.
오빠 잘자. 좆까고 자빠졌네 이 개새끼야. 너가 엄마한테 그 엄 안녕히 주무세요 이러고 자빠져 자라 이 씨발 개 불효자 같은 새끼.
Baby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. 그럼 난 danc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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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the moonlight wow.
오빠 잘자.
잘 자요.
오빠 잘자.